오늘은 시월 구일 목요일입니다. 본문은 역대하 이십일 장 이 절로 이십 절까지 근묵자흑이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사밧의 아들인 여호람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아합의 딸과 결혼하고 착한 동생들을 죽이며 각족 산당을 지어 백성들을 음행하게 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람을 즉시 멸하고 싶었지만 다윗과 맺은 언약을 생각하셔서 끝내 멸하지 않으시고 여호람이 병들어 창자가 빠져나와 고통 가운데 죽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람은 자신의 왕국을 강화하기 위해 동생들을 죽이고 아합 가문과 결혼까지 했지만 결국 자식들이 죽고 다른 나라에 배반당하는 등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그 어떤 수고도 헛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 나는 어떠한 경우에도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묵상합니다. 근묵자흑이라는 사자성어는 먹을 가까이 하면 검어진다는 뜻으로 나쁜 사람과 함께 있으면 어느새 나도 나쁜 사람으로 바뀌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 어떤 사람이 내 친구들인지 살펴보아서 좋은 사람들과 교제가 필요함을 깨닫습니다. 유다의 왕인 여호람이 죽으니 애석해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역대 왕들의 무덤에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나는 세상을 떠날 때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어떤 평가, 평가를 받게 될 것인지 생각해 보면서 사랑을 베풀며 잘 살아야 함을 묵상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친구와 사귀며 좋은 것을 배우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